네, 안녕하세요. 2023 한양광 학생회 히어가 주관하는 광터뷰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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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광고대행사 원CD를 운영하고 있는 원재훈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CD에서 이제 대표로 계시면서 또 CD로 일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에게 CD는 조금 생소할 것 같아서 CD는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원CD라는 회사명이 제가 이제 옛날에 원CD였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원CD가 된 거거든요.
아, 네.
음,
그러니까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행사를 간다라고 하면 그랬을 때 이제 뭐 카피라이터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제작 사이드에서 아트 디렉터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기획 사이드에 가서 뭐 AP나 뭐 AE가 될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그 제작 사이드의 제일 이제 그 디렉터급을 CD라고 얘기를 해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음,
그래서 보통 CD는 40대 초반 정도의 CD를 많이 달곤 하죠. 근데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카피라이터나 아트 디렉터나 크리에이티브가 사실 동등한 관계인데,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아트나 뭐 카피 출신들이 이제 CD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가로 방금 들은 얘긴데 또 유튜브를 또 진행하고 계신다고 해서 네.
유튜브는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한 5년 됐나?
어,
5년 전에 업로드하지 않은 유튜버로 5년 4편 올리고 안 올리고 있기는 해요.
그럼 혹시 어떤 걸 주로 올리는 컨텐츠?
<laughs> 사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뭐 제가 특강을 가거나 뭐 학교를 가서 얘기하는 것들도 자기가 취미가 되게 중요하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야 이제 그걸 통해서 또 뭔가 이 취미가 직업이 되기도 하고 뭐 이런 거거든요.
어,
내 취미가 사실은 이제 스니커즈를 모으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신발들을 되게 많이 갖고 이제 한 500켤레 되려나? 500켤레 스니커즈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거의 한 중학교 때부터 이제 신발을 모으던 거였거든요.
어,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게 취미가 이제 나한테 이제 클라이언트가 되고, 그래서 내가 거의 스포츠 브랜드 클라이언트는 거의 다 해봤어요. 아웃도어 브랜드도. 지금 노스페이스를 내가 10년째 그 광고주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스포츠 브랜드나 아웃도어 브랜드들의 클라이언트를 많이 영입을 했었죠. 사실 그 플랫폼을 이용해보고 해봐야 사실은 그걸 이해를 하다 보니까 그때 아마 약간 테스트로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여러분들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마 5년, 6년 단위로 계속 새로운 플랫폼들이 나올 거고 새로운 기술들이 나올 거거든요. 뭐 그러니까 챗GPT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꾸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계속 나이를 먹으니까 그걸 해보려고 사실 시작했던 거고, 뭐 내가 유튜버가 되겠다, 뭐 이건 아니었었어.
네.
음,
네, 그러면 이 유튜브를 하는 거 외에도 지금 원CD 회사란 대표님 자리에 계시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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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원CD 대표님이 되기까지 뭐 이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지, 아니면 일을 하다 보니 내가 대표로 있어서 이거를 좀 일을 하고 싶다라고.
어. 아니에요. 그렇진 않았어요. 사실 나는 딱 목표가 있었었어. 그러니까 나는 대행사를 하고 싶다가 사실은 나의 어떤 목표였었어. 그러니까 10년 안에 내 회사를 차리는 게 사실 목표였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위해서 처음에 뭐 큰 대행사들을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뭐 제일기획이나 뭐 이노션이나 많이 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렇게 큰 대행사를 가면 물론 뭐 큰 프로젝트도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그 생각을 한 거야. 내가 큰 클라이언트를 가지고 내가 회사를 차리면 내가 바로 현대자동차 일을 할 수는 없잖아.
음,
뭐 그렇다고 내가 삼성전자 일을 바로 할 수는 없잖아. 그러면은 사실 작은 회사를 들어가서 작은 회사에서 이제 이 회사가 어떻게 커가는지를 보게 되면 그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내가 회사를 차렸을 때 내가 클라이언트를 영입하고 이런 노하우를 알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처음부터 뭐 내가 어쩌다 보니 회사를 차렸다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사실은 한 10년 정도 플랜을 가지고서 사실은 자꾸 이렇게 <coughs> 고민하고 방향성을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또 동문 선배니까 제가 또 이제 옛날로 돌아가서 그 선배님께서 재학하던 시절에 배운 역량 중에 좀 도움되었다, 이거는 좀 많이 지금도 유용하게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그 스포츠 서울에 있었거든요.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었어. 인터넷 쪽에서.
음,
근데 거기에는 편집국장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 사람이 지내다 보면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대. 뭐든. 학교에서 뭐 여러 가지를 배우겠지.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을 텐데 그 세 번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배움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든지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거든지 뭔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왔다면 사실 배워두면 다 도움이 되는 게, 그 디지털 카메라가 98년도, 99년도에 처음 세상에 등장을 했거든. 근데 그 전에 내가 우연하게 시네 21이라는 책을 보다가 그 잡지가 있었거든요. 영화 잡지.
아,
근데 거기에 디지털 사진에 대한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었어요. I1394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신기하다라고 있었는데 군대에서 갑자기 그 사진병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 필름 카메라를 쓰는데 거기 갑자기 디카 한 대가 들어온 거야.
음,
그러면서 그 디카를 쓸 수 있는 사람을 찾는데 없지. 왜냐면 디카가 처음 등장을 했으니까. 내가 그래서 나 이거 얘기 들어본 것 같다. 그랬더니 나한테 책 한 권 주더니 갑자기 디지털 사진을 하라는 거야.
네.
그래서 뭐 그때 엄청 고생하긴 했는데 그때 막 여러 가지를 많이 그 포토샵도 그때 배웠어요.
음.
그때 포토샵 5.5. 그러니까 지금은 막 CS 막 이런 거잖아.
네.
5.5면은 그게 <laughs> 96년도 판일 거야 아마.
네.
그 포토샵으로 포토샵도 하고 그다음에 프리미어가 몇이었더라 그게? 그것도 5.5였던 것 같아. 그 프리미어도 그때 처음에 프로그램을 익히기 시작을 한 거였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해놓으니까 제대한 다음에 스포츠 서울 들어가가지고 그때 이제 홈페이지 같은 거 만들기 시작을 했지. 그러다가 이제 내가 영국 유학
음.
가게 된 게 사실은 유학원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친구들하고 인터넷 유학원.
네.
음.
그래서 그거를 홈페이지에 만들어주고 그러다가 이제 그 영국에 가서 아트 디렉팅 공부를 하게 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울 수 있는 것들, 경험할 수 있는 것들에서 내가 이거 필요가 있겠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뭐 영상하고 이런 편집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인터뷰 이런 것들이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경험해요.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이 원재훈 선배님의 대학 시절을 생각하면 경험 그리고 배움이 되게 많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원재훈 선배님을 단 하나의 키워드로 표현한다면 표현할 단어를 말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아요. 사실 비속어인데.
비속어요?
네.
저희 광터뷰에서 <laughs> 비속어를 사용해도 될까요?
비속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꿈돌이 맞는 것 같아.
꿈돌이?
꿈돌이, 단어 매우 좋은 것
음.
그쵸.
같습니다.
꿈돌이 같아. 왜냐면은 사실은, 되게 꿈이 많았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꿈쟁이처럼, 그러니까 되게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이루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근데 생각조차 안 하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어, 그쵸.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라는 거에 방향성을 갖고 하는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 영국 유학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이제 1년 동안 교환학생을 가게 되면 인턴이라든지 공모전, 현장 실습 이런 걸 참여를 못하게 되니까 그 1년을 대신할 가치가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이런 거 우리 때는 약간 라떼 같긴 한데, 그때는 대학생이 되면 1학년 때 무조건 배낭여행이었어.
음.
그래서 정말 모든 대학생들이 배낭을 메고 다 나갔었죠. 그래서 해외 경험들이 되게 풍부해요. 우리 동기들이나 뭐 이렇게 쭉 보면. 근데 어느 순간 사실은 해외 경험을 하는 게 쉽지 않아지는 시대가 와버렸잖아요. 뭐 코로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래서 그 공부할 것도 많고, 뭐 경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근데 나갈 수 있다면, 나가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해 보면 완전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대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이제 프랑스를 나갔게 됐었거든요. 우리나라에는 지평선이 없어요. 알아? 우리나라는 수평선이 있는데 지평선이 없어요.
음.
산이 많다 보니까.
네.
근데 그 파리 근교에는 지평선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지평선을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봐왔던 세상은 그냥 내 세상이었던 거야.
음.
세상에는 훨씬 더 많은, 훨씬 더 재미있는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교환학생을 가서 거기서 공부를 하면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앵글에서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는 만약에 해외를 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나가라고 얘기를 해요.
네, 다시 광고 업계의 질문으로 다시 들어가면 지금 또 대표님으로 또 일하려면 어떻게 보면 또 젊은 세대 약간 트렌드 그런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감각을 좀 유지하고 계시는 좀 비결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철이 들면 이제 대행사 생활 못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어.
사실 철없이 살아야 되기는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사실 가능하면은 많이 놀아요. 그러니까 논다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고민, 뭐 이렇게 아까 유튜브도 하고 뭐 쇼핑도 많이
음.
음.
다니고 그다음에 뭐 힙하다거나 뭐 요즘 뭐 트렌디하다 그러면은 거기 가서 구경도 하고, 그러니까 요즘 되게 경험할 것들이 많잖아. 뭐 브랜드 팝업 스토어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경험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랄까 그냥 놀아야 돼. 그러니까 그게 단순하게 막 술을 먹고 뭐 클럽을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지금도 사실 나는 되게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놀려고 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들은 정보 중에 대표님의 젊은 감각으로 최근에 뉴진스의 제로콜라 관련해서 또 기획을 해서 촬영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또 관련해서에 대한 뭐 얘기나 뭐 에피소드 그런 게 따로 있어요?
그쵸. 네네네. 사실은 이런 거. <coughs> 뉴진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정들이 많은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열정도 많고 엄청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슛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그 슛 했을 때 거의 한두 테이크 안에 끝나요.
어. 음.
그러니까 뭐 NG라는 게 없어. 그러니까 모든 컷들을 보면 우리가 지금 그때 영상을 보면 거의 한 3분 이상 된 영상이잖아요. 그럼 보통 그거는 한 일주일 정도를 찍었어야 되는 분량인데 그거를 거의 우리가 2.5일에 찍은 분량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은 테이크를 가더라도 되게 잘 해주는 친구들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라는 이 문구가 노래에서 흘러나오는 게 되게 중독적으로 다가왔거든요. 이런 크리에이티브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게 된 건지가 궁금해요.
사실 나는 내가 아까 이제 했지만 재밌는 걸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해요.
음.
제가 뭐 저 나중에 뭐 홈페이지나 뭐 이렇게 보면은 사실 내 크리에이티브나 이런 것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재밌어야 돼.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고 내가 재밌어야 보는 사람들도 재밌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콜라 캠페인을 이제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그냥 OT를 받고 차에서 오는 길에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이거 한번 써야 되는데? 라고 사실 했던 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왜냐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는 우리한테 부정 동요였거든요. 어릴 때. 그래서 항상 그 생각했어요. 그거를 광고했으면 진짜 웃길 텐데? 그게 캠페인이 되고 그걸 통해서 비딩이 되고 이런 케이스다 보면 돼요.
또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또 이 1CD 회사에 대한 관심이 또 커지는데요.
네.
그러면 그 대표님께서 이 재학생들 중에 뭐 이러한 역량을 가진 학우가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좋겠다 하는 그런 역량이 따로 있을까요? 아니 뭐 열정이 있으면 좋겠다.
웃기는 친구들을 좋아해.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같이 거의 한 열 몇 시간을 같이 있어야 되잖아. 하루에 거의 10시간 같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막 진지하거나 혹은 뭔가 재미없으면 사실 같이 있으면 그것도 힘들거든. 그래서 사실 나는 면접 볼 때 일단은 웃긴지 안 웃긴지를 많이 봐. 근데 그런 경우들이 그러면 이제 그런 거야. 일을 하다 보면 힘들어. 힘들고 막 뭐 짜증도 나고 막 이런단 말이지. 근데 재밌는 친구들이 있으면 그걸 웃어넘길 수 있는 거고.
음.
음,
근데 그런 에너지가 있는 친구들을 사실 난 되게 많이 선호해요. 그러니까 광고는 사실은 신입들이 들어오면 뭐 대단하게 캠페인을 만들고는 안 돼. 한 5년 정도는 계속 뭔가를 배우고 배우고 해야 되는 거지. 5년까지는 아니다. 한 2, 3년 정도는.
음,
그러면 2, 3년 될 때까지는 그냥 회사에 맞춰서 그냥 웃고 즐기고 놀다 보면 그게 실력이 되는 거거든. 근데 막 너무 대학교 때 막 스펙을 쌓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정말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경험.
어.
좋아.
그냥 많이 놀아. 그러니까 너무 학교에 머물어서 막 학점 따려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와 더불어서 되게 많은 기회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해봐. 뭐 유튜브도 해보고 뭐 사업도 해보고 사실은 뭐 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게 20대의 특권이잖아. 대학생들의 특권이란 말이야. 근데 그때 안 해보면 나중에 못해.
음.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잘 만든 광고는 이제 결과적으로 매출이 잘 나온 광고인지 아니면 사람들이 기억 속에 잘 남은 광고인지가 궁금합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잘 남으려고 하면 예술을 해야 돼.
음.
음,
광고는 예술이 아니에요. 광고는 무조건 세일즈예요. 세일즈가 나와야 그래야 광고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광고는 커머셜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네.
상업적인. 그럼 광고는 돈을 벌어야지. 그거 단순하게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면 그거는 예술을 해야 되는
음,
이제 미래를 고민하고 있을 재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실 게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거야. 사실 나는 지금의 대학생들을 엄청 존경해. 그러니까 엄청 어려운 시기를 겪어왔잖아. 그러니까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겪었고, 그 다음 어쨌든 새로운 시기가 시작이 될 거란 말이야.
음.
정말 new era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 챗GPT, AI의 시대를 여러분들이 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는 SNS 시대를 걸어왔어. 근데 여러분은 어쩌면 artificial 그 인공지능 시대를 걸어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새로운 어떤 new generation들을 할 거란 말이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공부하고 보여주고 이런 것들이 나는 기대가 되게 많이 돼요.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
네, 그럼 정말 마무리하면서 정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네, 박수로 끝낼까요? 고생하셨습니다.